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시멘트 관리업체 유니온에 대한 매매 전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요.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매도를 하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외국인이 매수를 하면 주가가 하락을 하고 매도를 하게 되면 주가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오늘 저항이 형성이 되었는데 이 저항을 돌파를 했죠. 그래서 내일 조정을 좀 받으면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천구백오십 원 부근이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저점으로 형성되었던 팔백삼십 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기적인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릴 가격은 오천사백오십 원이 단기적인 목표가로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보수적으로 오천사백오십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육천오백 원대까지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쇼츠에서 언급드렸던 종목은 종목 리뷰 앤 프리뷰에서 에이에스 진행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